다음 소식입니다. 도이치모터스 주가조작 연루 의혹을 받고 있는 김건희 씨가 내가 더 비밀을 지켜주고 싶은 사람이라는 의미심장한 문자 메시지를 보낸 사람이 있습니다. 바로 주가 조작이 이루어졌던 당시 김건희 씨의 계좌를 관리했던 이모 씨인데요. 특검 수사를 피해 도주했다 붙잡힌 이 씨의 구속 여부가 오늘 밤 결정됩니다. 김지성 기자가 보도합니다.
수갑을 찬 채 압송되는 50대 남성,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혐의를 받는 이모 씨입니다. 지난 10월 김건희 국정농단 특검팀이 이 씨의 자택을 찾아가 압수수색을 벌이자 베란다에서 뛰어내려 도주했습니다. 충북 충주 농막에서 도피 생활을 이어가던 그는 먹거리를 사러 휴게소에 갔다가 달아난 지 34일 만에 붙잡혔습니다.
도이치 주가조작 관여하셨습니까?
가시죠.
김건희 여사와 어떤 관계이신가요?
김건희 여사가.
특검은 이 씨를 조사한 다음 날 곧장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오늘 오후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 진행될 예정이었지만 이 씨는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습니다. 이 씨가 구속 심사를 포기하면서 법원은 특검 측 증거와 의견 진술 등을 토대로 구속영장 발부 여부를 검토 중입니다. 김건희 씨에게 건진법사를 처음 소개해준 인물로도 알려진 이 씨는 김건희 씨의 증권 계좌를 관리했는데 2009년 말부터 2010년 9월 사이 도이치모터스 주가를 인위적으로 부양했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. 앞서 도이치 주가 조작 사건을 수사한 검찰은 두 사람을 불기소 처분했지만 특검은 이들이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을 공모한 것으로 의심하고 있습니다. 두 사람이 주가 조작으로 얽혀있다는 의혹을 뒷받침하는 휴대전화 메시지 대화도 최근 재판 과정에서 공개됐습니다. 2013년 김건희 씨는 이 씨에게 난 돈을 대고 너는 기술을 대는데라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특검은 여기서 기술이 주가 조작을 의미한다고 봤습니다. 이보다 앞서 2012년에는 이 씨가 도이치 2차 주포가 자신의 이름을 알고 있다며 도이치 쪽은 손 떼려 한다고 말하자 김건희 씨가 내가 더 비밀을 지키고 싶은 사람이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. 이 씨에 대한 구속 여부는 이르면 오늘 밤 결정될 전망입니다. MBC 뉴스 김지성입니다.